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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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다. 야, nice, nice, nice. 네. 입질, 입질, 입질. 이거, 입질, 입질, 입질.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대물 감성돔 시즌 맞이해서 이제 카고 낚시하러 이제 통영 풍화리에 왔습니다. 근데 요즘 이제 유튜브에 이제 통영 풍화리 대물 감성돔 영상이 많이 올라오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걸 보시고 오셔가지고 기대하고 오셔가지고 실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조금 이제 정말 이렇게 디테일한 정보가 부족해서 그런 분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은 뭐 저도 낚시를 하겠지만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대물 감성돔 카고 낚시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제 감성돔 큰 녀석들은 만나기 쉬운 녀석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확률은 일단 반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본다고 해서 무조건 낚는 건 아니고요. 그냥 반반 확률을 올려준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감성돔 낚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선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좋은 선사. 좋은 선사라는 거는 이제 풍화리 지금 이제 대물급 감성돔이 나오는 포인트는 몇몇 군데가 있습니다. 몇몇 군데가 있어요. 근데 가서 이렇게 예전에 그 포인트를 개발을 하고 거기다 닻을 놓아둔 뭐 그런 선사들이 몇몇 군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곳을 선택하셔야지 일단 이제 감성돔을 만날 확률이 있는 겁니다. 일단 고기 있는 데를 찾아가야 되니까 대부분 선사가 그런 어장이 있는 게 아니고 몇몇 어장이 그런 포인트를 개발해서 그런 선사들, 일단 저는 뭐 경신호 이제 선외기를 이용을 하니까 이쪽에는 이제 그 닻이 많이 있으니까 저는 편하게 이쪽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경신레저를 자주 가지만 꼭 여기 아니더라도 다른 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고 뭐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선사를 선택을 하셨으면 이제 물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제 물때를 잘 아니까 지금 물때를 맞춰 가려고 조금 천천히 와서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포인트를 혼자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일단 여러분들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그 선장님 따라서 이제 그 포인트로 이동을 하셔야 되고, 또 이제 물때가 바뀌면 선장님이 한번 이동을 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맞춰가지고 행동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나가는 바다는 통영 풍화리 선외기에서 가장 험한 곳입니다. 가장 멀리 험한 바다를 가는 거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영상을 보고 조금 좋아 보이더라도 내가 저걸 탈 수 있을까 고민해 보시고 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저는 그럼 바다에 나가서 또 자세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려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날물 포인트입니다. 날물 포인트라는 거는 물이 이제 빠질 때 입질이 들어오는 포인트고요. 저 앞에 있는 이렇게 어장 주변에 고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을 바라보고 낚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뒤로 가는 들물이 아니고 이제 앞으로 물이 뻗을 때 입질하는 그 날물 포인트입니다. 지금 시간 8시 30분인데 오늘 이제 그 물돌 타임이 10시 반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대충 1시간 정도 빨리 물이 돕니다. 1시간 정도 빨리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뭐 반대편으로 보신 낚시하시, 그리고 일단 장비는 한번 제가 소개드리면, 일단 카고 낚시하기에는 카고 전용대가 제일 좋습니다. 카고 전용대를 하면 보통 찌낚싯대 2호에서 3호 정도 사이 정도면 되고요. 초리대 팁이 이렇게 초리대가 되게 부드러운 그런 이제 부드럽고 허리힘이 강한 그런 낚싯대를 쓰면 되는데, 보통 찌낚싯대 2에서 3호 정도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줄이 감긴 채로 캐스팅을 하면 워낙 이제 베이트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카고 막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바로 초리대가 날아가는 뭐 그런 부러지는 그런 이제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숙련이 되신 분들, 낚싯대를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이 전용대를 쓰시는 걸 제가 추천을 조금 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이것도 쓸 건데 이걸 한번 써볼 겁니다. 이게 뭐냐면 원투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원투대 빡대 같은 거는 카고 낚시에 뭐 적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기들이 입질을 할 때 뭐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이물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초리대가 낭창거리는 그런 연질대, 연질 로드 같은 경우에는 또 카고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팁이 부드러운 동해 쪽에서 쓰는 감성돔 원투 낚시로 주로 쓰는 이제 원투대, 부드러운 원투대 그런 거 가지고 제가 오늘 카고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요런 카고 전용대를 쓰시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뭐 집에 있는 그런 약간 좀 부드러운 원투대 쓰셔도 되니까 그렇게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릴은 어떤 거 쓰셔도 큰 상관이 없는데, 제가 써보니까 그래도 뭐 스피닝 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4,000에서 5,000번 정도 쓰시는 게 제일 무난하고, 저는 5,000번 정도 쓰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원투 전용 릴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사 같은 거 쓰지 마시고 잘 엉키니까 모노라인, 나일론 줄, 카브 말고 모노라인 한 5호에서 6호 정도 쓰시면 됩니다. 자, 카브라인, 모노라인 5에서 6호 정도 쓰시면 되고, 항상 이제 채비하기 전에는 미리 라인 같은 데를 만져보시고 뭐 쓸린 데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쓰시고, 왜냐면 이거 한 마리 걸었는데 터지면 진짜 정말 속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비는 네, 채비는 이런 카고 채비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밑걸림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역출 채비 쓰는데 꼭 이게 아니더라도 이제 보통 낚시점에 가면 한 4개, 5개 정도에서 한 10,000원, 12,000원 정도 판매하니까 요런 카고망 정도 쓰시면 되고, 그래도 이제 밑걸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낚싯대를 한 4대 정도 운영을 한다, 아니면 2대 정도 운영한다 그러면 한 5, 6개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 4대 쓴다 그러면 한 10개 정도 이렇게 준비하시면 하루 낚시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봉돌 호수. 저는 지금 30호 봉돌을 쓰고 있는데 물때에 따라서 좀 다르게 물이 천천히 갈 때는 호수 낮은 걸 써도 되고, 많이 갈 때는 무거운 걸 쓰셔도 되고, 그래서 보통 한 20호 정도 이렇게 준비하셨다가, 저는 30호 쓰지만 20호 준비하셨다가 봉돌을 한 개 더 넣어도 되고, 보통 그래서 한 30호 넘지 않게 한 25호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채비는 쉬워요. 그냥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셔서 쓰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목줄. 자, 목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요 제품을 씁니다. 요 제품을 쓰는데, 요게 길이도 길고 줄도 질기고 또 이제 코일링도 없어 가지고 이게 요거를 쓰고 있고요. D사 디프론 라인이고, 목줄. 그리고 보통 제가 5호 원줄 쓸 때는 목줄을 4호 쓰고요. 그리고 원줄을 6호 쓸 때는 5호 쓰는데, 원줄 5호 쓸 때 5호 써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4호 정도면 다 이제 끄집어냅니다. 다 끄집어내는데, 이걸 랜딩 할 때 막 심하게 막 잡아당기시는 분들이 있죠. 드랙 조절 안 하고 막 잡아당기시는 분들은 4호 조금 불안하니까 5호 쓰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립니다. 그리고 자, 바늘은 제가 이제 감성돔 5호, 7호, 9호를 가지고 다니는데, 추천드린 호수는 일단은 이제 무조건 7호 이상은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근데 이제 9호를 쓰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5호 바늘인데, 제가 잡는 감성돔이 30 요런 애들이 아니고 이제 거의 5자 육박한 애들이기 때문에 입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애들이 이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빨이 되게 튼튼하고 목줄 같은 거는 이렇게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날카로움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5호를 쓰게 되면 얘들이 바늘을 삼켜요. 바늘을 삼키고 목줄이 이제 감성돔 이빨에 걸리게 되면 목줄이 나갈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이게 삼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저는 감성돔 이제 9호 바늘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요거 써도 이 바늘 왜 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감성돔 낚으셔가지고 입을 보시면 요것도 이제 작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감성돔 한 7호 이상 9호 정도 쓰시는 걸. 그리고 목줄 길이는 보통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뭐 물때가 빠를 때는 뭐 길게 쓰고 짧을 때는 뭐 물때가 약할 때는 짧게 쓰는데 그냥 한 1m에서 1.5m 정도 여러분들 편하게 쓰셔도 어차피 이제 다 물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고 이제 밑밥이랑 이제 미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전 요거 쓰거든요. 이제 정투피싱에서 나온 이제 정투 발효 숙성 밑밥을 쓰고 있는데, 뭐 이거 쓰셔도 되고 다른 거 쓰셔도 되고 뭐 큰 상관없습니다. 근데 양이 문제인데, 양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카고 때 이제 2대를 정도 하루 종일 운영하신다 그러면, 보통 낚시방 가셔가지고 보통 이제 그 카고 밑밥은 크릴보다는 약간 이제 곡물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면 좋거든요. 이게 잘 빠져야 되니까. 그래서 뭐 크릴 2개, 크릴 2개, 뭐 파우더 한 장, 그리고 이제 뭐 암맥 뭐 한 5개, 그리고 이제 옥수수 조금 많이 넣어서 그렇게 쓰시면 낚싯대 2대 정도는 하루 종일 이제 낚시할 양이 되고, 그게 아니고 뭐 조금 하루 낚싯대 4대 정도 쓴다 그러시면 보통 이제 막 크릴 4개, 뭐 파우더 2개, 그리고 이제 암맥 뭐 7개, 8개, 그리고 이제 옥수수 같은 거 좀 많이 넣어가지고 가지고 오시면 뭐 하루 종일 낚시하시는데 충분하고요. 보통 낚시방 가시면 또 세트로 파니까 그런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밥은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미끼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유튜브 영상들이 요즘 많이 올라오잖아요. 뭐 풍화리 카고 영상 많이 올라오는데 무슨 미끼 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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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현재 이제 풍화리에서 가장 최고의 미끼는 뭐 아주 그냥 노멀하지만 평범하지만 이 옥수수가 최고입니다. 왜냐면 다른 미끼 있잖아요. 뭐 동물성 미끼, 크릴이나 뭐 분무시, 뭐 청개비 요런 것들은 들어가면 잡어가 워낙 많거든요. 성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성대 입질 때문에 감성돔 낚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 그러니까 지금 한 봄쯤 되면 또 미끼가 바뀌긴 하는데, 봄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기에는 다른 거 배에 실지도 마세요. 그냥 이거 옥수수 캔 싸고 저렴한 거 한 캔만 가지고 오시면 되니까, 이걸 가져오셔가지고 뭐 바늘에다가 8개, 9개 정도 꽂으셔가지고 낚시하는 게 최고지, 절대 뭐 다른 미끼 뭐 가져오지도 마시고 그렇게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우와, 돈까스 잘 먹겠습니다.
이거 고등어 젓갈이고 호래기 젓갈.
고래기 아이가 이거. <clears throat> 잘해준대. 잘 나온다.
맛있어요.
응.
아이고야, <laughs> 멀리 나가네.
멀리 나가야지.
근데 지금 물 가는 방향이 한 10시, 9시 반 정도로 이렇게 뻗어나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입질이 올 타임은 아니고, 여기서 이제 11시 방향으로 이제 물이 제대로 흘러갈 때 그때 이제 입질이 들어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조금 집중, 이게 물이 가기 시작할 때 조금 집중하시고 또 물 죽을 때 좀 집중해서 낚시를 하시면 입질 받을 확률이 좀 높아지고, 그리고 이제 뭐 중간에 물 세차에 갈 때도 입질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아무래도 물이 이제 시작될 때, 끝날 때가 조금 입질이 입질, 입질, 이거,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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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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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러니까, 와, 한 마리 온다. 입질 확실하네. 각성이 있어. 잠깐만, 확실하. 빠지면 안 돼. 그냥 천천히 할게. 이게 원투 때라서. 자, 이렇게 해서 말아놓고 됐어.
어디다?
오케이.
응.
아, 한수 했습니다. 한수. 이거 잠깐.
응.
이 바늘이 9호 바늘인데 이게 한 40, 한 5 안 될 것 같아요. 40 좀 넘는 건데 이게 9호 바늘이 안 커 보이죠, 그죠? 요렇게 이제 후킹이 돼야지. 아이고, 야, 씹지 마. 얘들이 목줄이 안 터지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바늘을 뽑아주고, 여기 보시면 이빨이 뭐 날카롭다 보다 딱딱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는다. 괜찮아. 알살 죽기 시작할 때 지금부터 입질이 오니까 바짝바짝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오는 거지? 내가 할까?
오, 오, 잠깐만, 아직, 아직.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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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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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나이스.
잠깐만. 빠졌다. 빠졌다. 아씨, 오빠 가야 돼. 빠졌어, 빠졌다. 아, 솔직히 덜 뺀 것 같아. 처음에 갔어.
이게 원투 때잖아.
응. 응.
그러면 빡대라.
응.
텐션이 얘보다는 없어.
응.
그러면 이걸 갖다가 세게 당겨버리면 얘는 터질 수 있어.
응. 응.
돌아가시겠네. <laughs> 또 돌아가시겠네.
큰일 났다. 다시 오겠지. 놀란다. 찍 했는데 찍 하고 가버렸어. 한 잔 말고 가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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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다. 오케이. 와, 나이스. 자, 천천히.
니비 저장 같았다.
괜찮아, 괜찮아. 하면 돼. 잠그지 말고 그대로. 오케이. 이야, nice, nice, nice.
와, 이거, 우와, 이거 너무 좋다.
<laughs>
이게.
야, 멋지네. 다 왔네?
왔다, 왔다. 줄 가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이즈가 좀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자, 됐어.
열어줄래? 축하합니다. 손씨가 방금 낚은 감성돔 한 5 정도 될 것 같아요. 좀 작아요. 네, 여러분 이제 상황이 지금 시간이 지금 3시 반 정도 됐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지금 물이 좀 빨리 죽었어요. 빨리 죽어가지고 맞바람 치고 해서 포인트로부터 좀 많이 이탈됐고, 자, 이러면 이제 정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총 입질은 3번 받았습니다. 3번 받았는데 제일 큰 입질을 놓친 게 좀 아깝긴 한데 뭐 그래도 카고 해가지고 이렇게 감성돔 한 마리를 낚으면 성공한 거니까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 저는 다행히 처음에는 3번 꽝을 치고 이제 2번 연속으로 이제 고기를 낚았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이제 운이 좋은 겁니다. 운 좋게 낚았으니까 그렇고 카고는 요렇게 이제 하시면 되니까 요렇게 하시고 언제든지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카페라든지 그런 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 또 다음에 또 재밌는 낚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laughs> 그래, 정리하자.